자, 드디어 신약 시작입니다. 우리가 보통 신약 시작하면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하는 그 마태복음부터 시작을 했죠. 근데 우리가 구약에서 했던 것처럼 신약 또한 성경의 순서가 아니라 역사의 순서대로 읽어보려고 합니다. 특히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누가복음으로 오늘 시작할 텐데 누가복음 시작했다, 마태복음도 갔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예수님이 자라나면서 그리고 공생애 시작되셨을 때 공생애 때 활동하신 걸 시기별로 우리가 읽어볼 거거든요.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성경도 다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제 시작을 해야겠죠. 구약 말라기의 끝은 뭐였는지 생각나시죠? 엘리야를 보내겠다가 구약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의 시작은 엘리야가 나타나야 되겠죠. 엘리야가 나타납니다. 근데 그 기록을 누가 했냐면요, 마태, 마가, 요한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직접 만나보지 못했던 의사 누가가 기록을 합니다. 직접 만나보지도 못했지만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연구하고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연구하고 했던 의사 선생님 누가입니다. 누가복음의 수신자인 데오빌로 각하도 이미 예수 사건에 흥미를 갖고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예수님 공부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누가는 우선 예수님 출생과 늘 관계가 되어 있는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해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요. 영성을 갖춘 기도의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사가랴. 사가랴에게 천사가 얘기해 주는 거죠. 너에게 주의 길을 예비할 아들이 생길 것이다. 그랬더니 사가랴가 내가 나이도 많고 우리 와이프도 나이가 많아요 합니다. 믿지 못했나 봐요. 그랬더니 천사가 나는 가브리엘인데 이 좋은 소식을 너한테 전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다. 근데 네가 내 말을 믿지 못해서 이 일이 이뤄지는 그날까지 네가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합니다. 그리고는 그 이후에 실제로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아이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는 6개월 후에 천사 가브리엘이 또 나타납니다. 누구에게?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혼한 처녀 마리아에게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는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너한테 아들이 생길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합니다. 그랬더니 마리아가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겠어요? 하지요. 그랬더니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라. 그리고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 못한다고 했는데 임신한 지 이미 6달이 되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한 일이 없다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우리 이 믿음의 전사 마리아가 아, 무서워요, 아니에요, 저 못 믿겠어요, 뭐 이러지 않고요. 바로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합니다. 그리고는 약혼자 요셉이 이 사실을 알게 되죠. 마리아가 다치지 않게 조용히 마리아와 관계를 끊으려고 했는데 요셉에게도 또 천사가 나타납니다. 사가랴 마리아에 이어서 이번엔 요셉에게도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고민하지 말고 아내인 마리아를 데려와라. 아들 이름은 예수다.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이미 구약에 예언되어 있었다. 이사야 7장 14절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예언이 있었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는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드디어 만나게 돼요. 마리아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유대의 저 아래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엘리사벳을 만났더니 갑자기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던 아기가 막 태동을 하는 거죠. 마리아를 발견하군요. 그래서 엘리사벳과 마리아는 감동의 메시지를 쏟아냅니다. 특히 마리아가 쏟아내는 그 찬양은 지금까지도 크리스마스 칸타타 때 연주가 되고 있으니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요? 마리아의 찬양은 그야말로 구약 전체의 내용입니다. 시편입니다. 하나님의 큰일이 시작되어서 지금까지 왔는데 그 일은 인류 구원을 위한 일이다. 하나님의 나라와 열방 왕들 나라를 봐라. 세계 제국의 왕들은 교만하고 하나님이 끌어내리실 것이다. 그러나 가난한 자들, 겸손한 자들에게는 복음을 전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왕은 영원하시다. 이런 찬양입니다. 그렇게 서로 얼마나 아름다운 영적 교제를 했을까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교제하면서 3개월을 보내고 마리아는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가고요. 엘리사벳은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8일째 되는 날에 세례 요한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그때 사가랴의 입이 터지면서 <laughs> 말을 못하던 사가랴가 말을 하게 되면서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하던 노래를 이어 부르듯이 또 찬양을 합니다. 내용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38절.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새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마태복음 1장 18부터 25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누가복음 1장 39부터 80절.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